실버캣입니다. 저 지금 인사만 네 번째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걸 가지고 놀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뭐냐, 이 고체 형광펜으로 만든 액괴입니다. 제가 지금 얘는 연습용으로 만든 애고요. 자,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얘, 얘 형광색으로 만든 건데, 지금 얘가 방송용으로 만든 거거든요. 아씨. 근데, 아, 혈압 올라갔어요. 제가 지금 처음에 방송을 찍었는데 갑자기 잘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찍었습니다. 제가. 제가 이거를 다시 찍었는데요. 아, 그랬는데 다시 찍었는데 그걸 또, 어, 그것도 갑자기 막 다 찍었거든요. 인사까지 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딱 했는데 핸드폰이 또, 또 용량이 없어서 또 그게 갑자기 삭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그래도 빨리 찍어야 돼요. 한 이 분 삼십 초 찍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전에 한번 이거 또 가지고 노는 걸 찍었거든요. 이 분 오십 초까지 찍었는데 또 갑자기 용량이 없다고 끊겼습니다. 자, 지금 배터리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그냥, 그냥 또 그냥 좀 그렇게 할게요. 지금 제가요, 지금 약간 멘붕해가지고 정신이 약간 오락가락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 빨리 가지고 놀게요. 자, 먼저 주황색 입장하시겠습니다. 빰 빠바바밤 빰. 안녕하세요. 주황색입니다. 자, 얘는 일단 얘로 만들었고요. 잠시만 욕하지 마세요. 자, 다시 퇴장하고 손에 붙었어. 어? 됐다. 자, 이제 형광색 입장하시겠습니다. 빰 빠바바밤 빰. 자, 안녕하세요. 저, 저는 형광색입니다. 자, 얘로 만들었어요. 아, 다시 퇴장해 주시고요. 아, 제가요, 칠월 이백을요, 이제 좀 있으면 할 건데요. 어, 지금 구독자가 별로 없어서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어쨌든 지금 감사합니다. 방송을 끝내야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